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울의 서대문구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대문구는 금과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금은 음을 상징하고 목과 목은 양을 상징합니다. 즉 음과 양이 섞여 있습니다. 따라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는 경우, 이런 경우 서대문구가 좋겠습니다. 다음은 남가좌동입니다. 남가좌동은 화와 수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찌 보면 화가 조금 더 우세한 모양이죠. 그래도 화는 양이고 수는 음이고 화는 양이므로 이것 또한 서대문구와 마찬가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는 경우, 자, 이런 경우 남가좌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냉천동입니다. 냉천동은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어 음이 강한 지역입니다. 따라서 내 팔자가 양이 강하다면 이런 냉천동에 가면 지리적인 이로움을 많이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대신동입니다. 대신동은 목과 금으로 이루어져 있어 양과 음이 공존하는 지역입니다. 따라서 가족 구성원이 음양이 섞여 있는 경우, 이런 경우 대신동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대현동입니다. 대자가 나무 목을 상징하므로 양이 강한 지역입니다. 따라서 이곳은 음이 강한 팔자가 이런 대현동에 가서 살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미근동입니다. 미근동은 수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을 상징하고 목은 양을 상징하므로 이곳은 음양이 섞여 있는 곳입니다. 따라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는 경우 미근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봉원동입니다. 봉원동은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양기가 강한 지역입니다. 따라서 음이 강한 팔자들이 이곳에서 터의 이로움을 많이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북가좌동입니다. 북가좌동은 수와 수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음과 음과 양으로 이루어져 있어 섞여 있는 지역이 됩니다. 따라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는 경우 북가좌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북아현동입니다. 북아현동은 수와 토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쨌든 수의 음이 있는 지역이므로 이곳은 양이 강한 팔자들이 가서 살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신촌동입니다. 신촌동은 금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음과 양으로 이루어져 있어 음양이 섞여 있는 지명입니다. 따라서 가족 구성원이 음양이 섞여 있는 경우 이런 신촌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연희동입니다. 연희동은 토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어 목은 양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음이 강한 팔자들이 이곳에서 터를 잡고 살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영천동입니다. 영천동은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어 음이 굉장히 강한 지역입니다. 따라서 양이 강한 팔자들이, 특히 화가 많아 양이 강한 팔자들이 이런 영천곳에서 영천동에 살면 정말 좋겠습니다. 다음은 옥천동입니다. 옥천동은 금과 수, 즉 음과 음이 무리지어져 있는 지역입니다. 따라서 양이 강한 팔자들이 이곳에서 살면 지리적 이로움을 많이 얻으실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다음은 창천동입니다. 창천동은 영천동과 마찬가지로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어 음이 굉장히 강한 지역입니다. 따라서 양이 강한 팔자들이 이런 곳에서 터를 잡으면 지역의 이로움을 많이 얻으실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다음은 천연동입니다. 천연동은 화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양과 양, 아주 뜨거운 양기의 기운이 많은 곳입니다. 따라서 이곳은 음이 강한 팔자들이 살면 좋고, 또 어떤 일면에서 본다면 수기가 굉장히 강해서 음이 너무 강해서 그런 팔자들이 이런 천연동에 가서 살면 정말 좋겠습니다. 다음은 충현동입니다. 충정로가 빠졌네요. 충정로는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양이 강한 지역입니다. 따라서 음이 강한 팔자들이 이런 곳에 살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충현동입니다. 충현동도 마찬가지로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음이 강한 팔자들이 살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합동입니다. 합동. 합동은 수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여기에는 양이 강한 팔자들이 이곳에서 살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현저동입니다. 현저동은 토와 목, 즉 목이 양을 상징하므로 음이 강한 팔자들이 이곳에서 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홍은동입니다. 홍은동은 화와 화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천연동과 마찬가지로 음이 강한 팔자들이, 특히 화가 강한 팔자들이 이런 곳에서 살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홍제동입니다. 홍제동은 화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와 수는 양과 음을 상징하므로 음양이 섞여 있는 지역이 됩니다. 따라서 가족 구성원의 팔자에서 음양이 서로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홍제동을 택해서 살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서대문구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